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우리 회사 garage입니다. 차고 뭐 문제 있을 때 이제 고치고 하는 곳입니다. 이 트럭이 제 생각에 한 30년 되고 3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20년 정도 된 거는 몰아봤는데 이거는 더 오래된 것 같더라고요. 클래식입니다. 클래식. 클래식 트럭. 와, 장난 아닌데. 그죠. 와, 이 진짜 몇 년 댕기고, 와. 이게 뭐 물 뿌리고 하는 그 앞뒤로 물 뿌리는 버튼 같은데 이거는 잘 몰라서 일단 패스. 이게 뭐 살수차라 합니까? 키로수는 8만 밖에 안 됐네. <clears throat> 오늘 이거 타고 뭐 야드 청소 좀 하라는데. 와, 진짜 완전 고물이네, 고물. 이거는 번호판도 2012년 이후로 갱신을 안 했네. 이거는 그냥 이거 플랜트 안에서만 그냥 청소용으로 쓰이는 차입니다. 도로는 못 나가고. 와, 이 앞에 여기서 이게 물이 나오네. 이게 부러졌네, 호스가. 네, 여기서 이제 물이 팍 나와가지고 이제 청소를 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물 수압을 생성시키는 모터인가 봐요.
물탱크. 물을 이어서 이제 물을 여기서 충전하는. 그래도 안에 이거 다 스테인레스로 만들었네. 뭐라 하지 이거를? 이 호스도 있어가지고. 의자도 앉았는데 진짜 좀 칙칙합니다. 미러가 이렇게 덜렁덜렁하게 고정이 안 되네요. 지금 왔다 갔다 하고 문 닫을 때마다 계속 움직이고. 히터를 누가 이빠이 틀어놨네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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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조금 눌리나?
소리가 왜 이러?
지금 의자도 지금 높낮이가 조정이 안 되네요. 지금 완전 그 밑바닥에 깔아앉아 있는데 미러도 잘 안 보이고 절대 도로에 나갈 수가 없네요. 지금 창문도 너무 더럽고 지금 미러도 잘 안 보여가지고 진짜 지금 천천히 지금 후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트럭은 아무도 관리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창문도 너무 더럽고 그냥 그렇네요. 저도 지금 뭐 매니저가 잠깐 이거 청소하라 해가지고 잠깐 쓰는 거라 그냥 일단 안 닦고 그냥 갑니다.
지금 여기에 이제 그 물탱크 이제 물 호스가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호스 연결해 가지고 좀 물을 좀 채워야겠습니다. 지금 여기 누가 저 loader가 있는데 그 loader 하시는 분이 원래 이 차 운전하거든요. 지금 뭐 어떻게 하는지 일단 가르쳐 준답니다.
지금 이제 물 다 채웠거든요. 그리고 누구 저기 이거 트럭 할 줄 아는 사람 불러가지고 잠깐 한 10분 동안 트레이닝 받았습니다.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.
트럭이 좀 잘 안 나간다 싶었더만 안에 물이 완전 가득 차 있었습니다. 거의 만땅으로. 어쩐지 좀 잘 안 나가더라. 무거워가지고 그랬는가. 물 금방만 한 1분 채우니까 금방 다 차푸더라고요. 지금 여기 보이는 트럭들 있죠. 여기가 이제 상차하거나 콘크리트 상차하고 나서 이제 hopper 싣고 이제 슬럼프 조절하고 뭐 하는 곳입니다. 아까 그 loader operator가 요 밑에 뭐 호스가 있다더라고요. 그래서 호스를 가져오라 해가지고 잠깐 내립니다. 지하 터널입니다. 지하 터널 골재들이 움직이는 컨베이어 벨트가 있는 지하 터널입니다. 저 밑에 저 호스를 가져오란 말이네. 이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거를 1960년대에 이 설계하고 지었다니, 이런 시스템을. 지금은 모래가 나오고 있죠.
여기 hopper 보이십니까? 이제 이거를 실린더로 열면은 또 다른 골재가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플랜트로 운반되고 이렇습니다. 엄청 길지요. 여기 뭐 각종 모래도 있고 뭐 10mm 자갈도 있고 20mm 자갈도 있고 40mm도 있고 뭐 피스톤도 있고 원하는 대로 골라 뽑아 가지고 이제 플랜트로 올려 보낼 수 있습니다.
이 <laughs> 호스가 필요해서 잠깐 지하 터널에 갔다 왔습니다.
자, 호스를 연결하고 이 호스가 소방 호스처럼 진짜 무겁습니다. 와, 이게 지금 그 RPM 조절하는 게 이 땡기면은 이제 이 RPM이 올라간 상태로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지 혼자 고정이 안 돼가지고 좀 저 아까 트레이너 받으면서 물병으로 이제 꼽아 고정시키라더라고요. 지금 매니저가 여기 그 플랜트 주변에 뭐 자갈하고 시멘트하고 좀 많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걸 좀 물로 불어서 좀 청소하라더라고요. 호스가 엄청 무겁습니다. 물이 차니까. 와, 수압이 세니까 막 몸이 뒤로 밀립니다. 오늘 운동 좀 되겠네.
와, 이 수압이 장난 아닌데.
이렇게 막 진흙탕처럼 이제 막 <clears throat> 골재들이 막 섞여 있고 하면은 나중에 사람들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 발목 삐을 수도 있고 결국 또 안전사고로 이어지거든요. 넘어질 수도 있고. 그래서 이렇게 안전한 현장은 이제 깔끔하게 정돈된 현장이죠. 나중에, 여기저기 인터뷰 이제 회사 이제 들어갈 때 인터뷰할 때도 제가 한 두세 군데 예전에 그 면접 볼 때 그런 거 물어보더라고요. 왜 작업 환경 주변을 깨끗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느냐. 근데 그때는 대답을 잘 못했는데 일하다 보니까는 다 알게 됩니다.
이야, 야, 청소해.
이런 이제 깔끔해 보이지 않는 작업 환경들이 결국 나중에 안전사고를 불러일으키고 결국 안전이랑 이제 연결이 됩니다.
완전 소방 호스네, 소방 호스. 파워가 엄청 세네.
그러니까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. 이제 garage로 이제 주차하려고 하는데 옆 저 보이는 사람이 QC입니다. QC, Quality Control. 지금 자기도 콘크리트 좀 쏟았다고 좀 청소 좀 한다고 좀 호스 좀 빌려 쓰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냥 뭐 물로 이제 씻으면은 상하수도로 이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따로 회사 따로 하수 창고에 모이거든요. 이제 그거를 이제 따로 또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. 일반 그 강으로 흘러가거나 이러진 않습니다.
이게 시동이 끄는 게 좀 특이합니다. 키를 돌리고 완전 옛날 방식이죠. 끝.
여기는 우리 회사 garage입니다. Garage. Mechanic은 3명 정도 있고요.